도대체 누구한테 어떤 말을 하는지 저도 궁금한데요. 저도 지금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최지원 학생한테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팬클럽을 만들 각오를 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시원하게 까버릴 사람은 강덕진 선생님!
네, 학생회장님 어디 계시나요?
강덕진 선생님 나오세요!
아, 내가 지금 초보라 마이크 쓸 줄 잘 몰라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.
네.
보이시죠, 이거? 제가 온 대장입니다.
네.
자, 일단 인사부터 할게요. 선생님, 존경하는 우리 강덕진 선생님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오늘 다 까버릴 거예요. 자, 먼저 선생님, 맨날 인천 얘기 하시는데요. 여기는 강릉이에요, 강릉. 제가 이 자리를 위해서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어요. 선생님, 인천 얘기, 인천 애들이 맨날 뭐 인천 애들은 뭐 이거 정말 잘한다, 인천 애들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러시는데요. 선생님, 강릉 애들도 잘할 수 있어요. 맨날 비교하시는데.
아, 나 여기서 잠깐. 나도 할 말을 해. 나는 할 말 하면 안 됩니까? 고맙습니다.
아, 그리고 한 가지 더.
그냥 하세요, 쭉.
네. 그리고 선생님 그 패션 스타일. 선생님, 지금 빨간색 자켓에 빨간색 바지 입으셨는데요. 네, 고추장 불고기인 줄 알았어요.
아, 지금 내 머리가 쓰고 있거든요, 지금. 이 색은 내가 워낙에 좋아하는 색이라. 죄송합니다.
네,
쭉 하세요.
선생님의 패션 스타일까지 제가 뭐라 그러긴 좀 그렇죠. 네, 그러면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은 선생님 때문에 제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.
아니, <laughs> 요 부분.
여자를 울렸어.
네, 잘못했습니다.
아침부터 학교 와가지고 기분 좋게 학교 왔는데 아침부터 선생님이 저한테 모닝욕 하시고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. 아침부터 이 눈에서 다 똑같은 눈물이 막 흘렀어요. 제가 강덕진 선생님 하면 운 기억밖에 없어요.
아니, 나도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. 너무 몰아세우면 <laughs> 이거 안 되는 거야. 조용히 안 해! <laughs> 내가 욕하는 게 아니라, 내가 입이, 나 원래 욕을 잘 안 하는데, 아, 더워. 그냥 쭉 하세요, 그냥.
네, 그래도 선생님께서 다 저 생각하셔서 하는 거니까 다 이해하고요. 선생님께서 다 절 위해서 그러신 거 맞죠? 그래도 1년 동안 선생님의 그 욕 많이 들으면서 저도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. 에이, 선생님 여기까지만 까요, 우리.
아, 더 해, 더 해. 더 해. 아주 그냥, 베껴, 베껴. 베껴. 괜찮아, 베껴. 하고서 더 해, 더.
네. 뭐예요? 안 돼요, 선생님의.
고맙습니다.
마지막 인사는 듣고 가셔야죠. 네, 1년 동안 선생님의 그 충고 많이 듣고 저도 많이 발전한 것 같고요. 이제 남은 이제 3학년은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. 이제 두 달 남았으니까 선생님이랑 좋은 추억 많이 쌓고 싶고요. 이제 남은 두 달 동안만이라도 우리 관동중학교 학생들 많이 믿어주세요. 이뻐해 주시고.
저도, 여기 와서 딱 2년 되는데 제가 가장 내 마음속에 있는 건 여러분 믿는다는 거예요. 3학년 2년 가르치면서, 이건 제가, 이건 내가 갖고 있는 아주, 내가 다른 학교 가도 이 마음은 잊지 않을 거예요, 정말. 여러분 처음 봤을 때하고 지금의 그 모습이 나 너무 좋고 지금도 믿습니다. 3학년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